안녕하십니까. 내가 목사다 김종현 목사입니다. 네, 날이 너무 따뜻해요. 이제 봄이라고 얘기를 해야 되겠죠. 춘분이 넘었고 춘분이 넘었습니다. 낮과 밤의 길이가 똑같다는, 동지부터 동지가 이제 긴긴 밤이라 그러잖아요. 그 긴긴 밤, 동지가 밤이 가장 길고 그때부터 조금씩 조금씩 밤의 길이가 줄어들다가 오늘 춘분이죠. 춘분에 낮과 밤의 길이 같아지고 또 이제 조금씩 조금씩 밤의 길이가 짧아지죠. 계속 짧아지다가 낮의 길이가 길어지는 거죠. 그러다가 하지 때 낮의 길이가 가장 길죠. 가장 길고 또 춘분 때 낮과 밤의 길이가, 추분이죠. 추분. 가을쯤에 낮과 밤의 길이가 같고, 그리고 동지 때 또 이제 밤의 길이가 가장 길고, 이런 태양의 황도를 지나가면서 이제 나타나는 현상들인데요. 어쨌든 이제 다 지났습니다. 다 봄입니다. 이제 한 번쯤 추울까요? 예전에 몇 년 전에 5월 달에 눈이 한번 잔뜩 온 적이 있었는데, 그런 특별한 날을 제외하고는 이제 저희 집 앞에 나무에 움이라고 하죠. 싸게 망울이 이제 보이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살짝. 저 밑에 부산 쪽에 갔더니 이제 망울도 꽃도 좀 살짝 핀 것 같고요. 섬진강 쪽에는 그 매화축제, 산수유축제 뭐 이런 거 지금 꽃축제가 한창이라고 해요. 꽃을 이제 볼 수 있는 계절이 됐습니다. 네, 우리 기독교, 대한민국에 있는 우리 기독교도 겉이 화려한 것이 아니라 정말 우리 속에 내면의 그리스도의 꽃이 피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 동안 방송을 못한 부분 여러 가지 제 개인적인 사정도 있었고요. 또 시간도 사실 안 났어요. 피곤했고 그래서 제가 방송을 못한 부분 여러분께 지금 진심으로 사과를 드리겠습니다. 혹시 <laughs> 안 기다리신 건 아닌가 모르겠습니다. 계속 이제 제가 주일 설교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저번 주 19일이었죠. 3월 19일 날 토요일 날은 부산 커뮤니티에 설교를 하러 갔었습니다. 부산 커뮤니티는 어디죠? 서면 범내골역 근처 바로 옆에 있는 사학연금회관 11층, 14층이군요. 14층 회의실에서 예배를 드립니다. 한 달에 한 번씩 제가 내려가고요. 조금 사람들이 조금 모이면 격주로 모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연락처나 이런 거는 밴드에 다 있으니까 여러분 밴드에 오시고요. 더채플 커뮤니티가 궁금하신 분들은 밴드에 오셔서 물어보시면 됩니다. 밴드에 오셔서 물어보셔도 되고 제 이메일로 여러분 말씀하셔도 됩니다. 이메일로 말씀하셔도 되고요. 그렇게 진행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또 소개도 할 수 있고 또 더채플 커뮤니티를 어떻게 만들 것인지에 대한 고민을 함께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너무 좋았어요. 부산은 행복했고요. 그리고 감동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서로 우리가 이렇게 모일 수 있었던 것에 대한 감동, 자기 신앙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의 감동, 뭐 여러 가지 감동이 있었던 것 같고요. 우리 또 일산 모임도 너무 지금 행복하게 잘 진행이 되고 있고요. 강남 모임, 서울 모임도 아주 재밌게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 5월달 마지막 주 토요일 내지는 셋째 주 토요일, 일단 토요일쯤이나 주일쯤에 5월달쯤에 우리 바베큐 파티로 전국의 더채플 커뮤니티가 모일 텐데요. 일단 여러분들 그걸 좀 알고 계시고 함께 할 수 있다면 좋지 않을까라고 하는 생각을 제가 해봅니다. 오늘은 월요일 아침이에요. 제가 주일날도 방송을 못하고 <laughs> 월요일날 아침에 방송을 합니다. 어제 우리 더채플 커뮤니티는 요한복음 5장을 보면서 같이 이야기를 나눴어요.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시거든요. 예수님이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그러나 너희가 영생을 얻기 위하여 내게 오기를 원하지 아니하는도다. 나는 사람에게서 영광을 취하지 아니하노라. 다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너희 속에 없음을 알았노라. 나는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왔으며 너희가 영접하지 아니하나 만일 다른 사람이 자기 이름으로 오면 영접하리라. 이런 얘기를 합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우리 성경을 너무 많이 알아요. 너무 잘 알죠. 여러분, 교회 다니는 사람 치고 웬만한 성경 구절을 못 외우는 사람들이 없어요. 그리고 성경에 대해서 설교할 수 있을 만큼의 우리 수준이 됩니다. 이제 그만큼 우리 해왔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잘 보십시오. 성경을 알아. 성경을 많이 알아. 너무 잘 알아. 성경 공부도요, 코스별로요, 무슨 반 무슨 반 무슨 반 해가지고 엄청 해요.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라. 그 성경이 예수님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도 알아요. 알아요. 자, 보세요. 그때 당시에 서기관들이 뭘 했냐면 예수님이 태어난다고 동방박사들이 왔어요. 동방박사들이 와가지고 궁궐에서 태어난 줄 알고 헤롯 궁전으로 들어갔다가 유대인의 왕이 어디서 태어나는지 알려달라 그러니까 뭔 소리냐? 그래서 그 서기관들을 불러가지고 물어보잖아요. 유대인의 왕이 어디서 나겠느냐? 물어보니까 베들레헴에서 난다고 적혀 있습니다. 아, 그럼 자기들도 같이 베들레헴에 가서 유대인의 왕을 봐야지. 아니면 실제로 죽일 거면 그때 같이 쫓아가서 죽여야지. 그런데 거기서 난다고 했는데 안 가잖아요. 2년 후에 아이들 다 죽이지. 아는 거예요. 그 사람들을 알아요. 성경을 많이 연구하는 사람들은 알아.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도 알아. 어떻게 예수님을 만나야 되는지도 알고 어떻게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지도 다 알아요. 알아. 모르는 게 아니에요. 다 알고 있는데 안 해요. 내게 오지 아니하는도라. 내게 오기를 원하지 아니하는도다. 왜? 예수님을 만나는 거는 고통이니까. 예수님과 함께 걸어가는 것은 힘드니까. 우리는 편하고 싶으니까. 우리는 돈 많이 벌고 싶으니까. 우리는 행복하고 싶으니까. 우리는 황금 갖고 싶으니까. 예수와는 전혀 상관없는 예수님 따위는 필요 없는 거예요, 사실. 교회에서 여러분 보세요. 여러분 지금 가서 여러분의 예수님이 얘기하잖아요. 나를 따르려면 네 재산 다 가난한 사람 나눠주고 그리고 나를 따라라. 그러니까 청년이 근심하며 돌아가잖아요. 부자 청년이. 지금 여러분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라고 여러분한테 얘기하면 그래 내가 있는 그러니까 뭐냐면 여러분이 사랑을 전한다. 뭐죠? 우리가 사랑을 한다라고 이야기를 할 때 이웃을 사랑한다라고 얘기할 때 여러분 어떻게 합니까? 있는 자가 없는 자에게 먹을 것을 던져두듯이 여러분 지금 사랑을 하고 있어요. 그 사랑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여러분들 그래요. 그런 개념으로 여러분 하고 있다고. 우리가 개에게 빵 쪼가리 던져주는 것처럼 우리 그렇게 사랑하고 있어요. 아니 그런 개념으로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뭐 합니까? 교회에서 사회복지에 대해서 물론 해야 되겠죠. 힘든 자, 지친 자들 우리가 도와줘야 되겠지만 그런 개념으로 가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 이웃과 우리가 함께 가는 개념으로 가야지. 우리라고 가야지. 그 사람들이 우리인 거예요. 우리. 그래서 우리가 사회복지에 대한 개념으로 가야 되는 거지 그것이 전부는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은요 뭐라 그러냐면 그 사람들을 너희가 남은 것을 던져주는 그렇게 하라고가 아니라 사랑은요 그 사람들의 사랑을 어떻게 하라 그러냐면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해요. 여러분 몸에 여러분이 치장하고 여러분 몸에 여러분이 좋은 것을 먹고 여러분이 여러분 몸을 아끼고 생명을 존중하듯이 그 사람들에 대한 사랑을 해야 된다고 해요. 그러니까 세월호에 빠진 그 사람들을 이제 그만 좀 잊자라고 얘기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게 내 새끼여야 된다라는 거죠.
어떻게 교회에서 강단에서 그런 얘기를 해. 예수님을 안 믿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말하는 것을 따르지 않겠다는 거예요. 그거는 결코 예수의 제자가 아니에요. 여러분, 교회 안의 사랑은 그런 거라고요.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거지 내게 남은 것을 던져주는 사랑이 아니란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 지금 교회 안에서 어떻게 해? 그렇게 하지 않습니까? 그런 개념으로 누굴 도와줘야지, 뭐 해야지, 교회에 남는 돈으로 뭘 할까? 쌀 한 말 갖다 줄까? 그러지 맙시다. 여러분들의 생명을 나누는 게 사랑이에요. 여러분들의 생명을 나누라고 하는 거예요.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하는 건 내 생명과 같이 사랑하라고 하는 거예요. 그게 교회의 사랑이야. 그게 예수 믿는 자들의 사랑이라고요. 나를 아는데 예수님이 그러잖아요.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한 것인데 나한테 오지 않고 다만 하나님의 사랑하는 것이 너희 속에 없음을 알았노라. 다 알아. 너희들이 교회 열심히 다니는 거 알아. 그리고 열심히 하는 거 알아. 근데 말이지, 네 맘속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없는 걸 알겠어. 우리 신앙을 봐야 돼. 우리 신앙 얘기를 하는 거 이게 그때 당시에 그 사람들한테 하는 게 아니고 지금 이 자리에 나한테 하는 거란 말이에요. 나에게 예수님께서 지금 네 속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없는 것을 내가 아노라라고 이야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무슨 말씀하시냐면 나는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왔으면 너희가 영접하지 아니하나 만일 너희들이 다른 사람의 이름으로 오면은 영접할 거다. 그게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이름으로 여러분에게 다가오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려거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라고 얘기를 했는데 예수님이 그 십자가를 지고 와서 십자가를 들고 나를 따르라고 하면 너희들이 다 안 따를 건데 그 사람이 황금의 이름으로, 그 사람이 부자의 이름으로, 그 사람이 성공의 이름으로, 그 사람이 자녀의 성공의 이름으로 온다면 그걸 따를 거라는 거예요. 다른 사람의 이름으로 왔으면, 왕의 모습으로 왔으면, 황금의 모습으로 왔으면 너희들이 그 사람을 영접했을 거라는 거지. 여러분들의 모습 아니에요? 아니, 어쩌면 저의 모습일지도 몰라요. 우리 더채플 커뮤니티, 아니 크리스찬 TV를 사랑하는, 아니 이것을 한 번이라도 듣고자 하는 여러분, 제발 예수를 만납시다. 황금의 이름으로 오는 그 일을 따라가지 말고 제발, 나 이 얘기하면 또 누가 나보고 이단이라고 할라. 황금의 이름 앞에 있는 그 교회로부터 여러분 떠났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떠나십시오. 도망가십시오. 그거 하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의 신앙도 죽고 여러분 예수를 만날 수 없어요. 오늘 여러분의 신앙을 점검하는 그 한순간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크리스챤TV 내가 목사다 김종현 목사입니다.